오랜만에 성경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었어요. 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오 절 오십팔 절 여기에서 사울이 다윗을 누구냐고 물어보는데요. 십육 장에서 이미 다윗과 사울은 만나지 않았나요? 네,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그럼 왜 사울은 다윗이 누구냐고 물어봤나요? 전도사님인가요? 네, 전도사님이신 것 같은데, 네, 이거 물어봐 주시니까 너무 반가웠어요. 그 질문의 내용부터 먼저 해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무엘상 십육 장에 보면요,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 요 사이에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행동하고 하나님을 떠난 이 사울 왕에게 악신이 임합니다. 성령이 떠나가고 악신이 임해요. 그래서 사울이 굉장히 정신적으로 불안한 상태가 되죠. 그때 주변 사람들의 추천하에 소년 다윗이 와가지고요, 옆에서 수금을 탑니다. 그랬더니만 사무엘상 십육 장 어, 이십삼 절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가더라. 그 뒤에 이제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이 나오게 되고 사울 왕이, 어, 다윗을 만나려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. 오십오 절 이하로 보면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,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이렇게 질문하고 군사령관 아브넬도 아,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나오죠. 이렇게 십육 장에서는 사울이 다윗과 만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뒤에 십칠 장의 뒷부분에 가가지고 왜 못 알아보냐, 이게 질문의 내용입니다. 이따가 칠 분 뒤에 라이브가 시작되니까요. 특별 새벽기도 라이브가 시작되니까요. 그 전에 빨리 대답을 드리자면 다음 다섯 가지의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, 사울의 정신건강의 문제죠. 다윗이 와가지고 수금 탈 때 사울이 정신병에 걸린 상태, 귀신 들린 상태, 악신이 임한 요 상태였으니까 그 당시의 상황이 온전한 상황이 아니었다. 그래서 다윗을 그 당시의 모습대로 기억을 제대로 못했다. 요게 첫 번째 가능성이에요. 두 번째 가능성, 사무엘 십육 장과 십칠 장 요 사이에서 다윗이 <laughs> 소년 다윗이지 않냐, 청소년기 아니냐, 폭풍성장했다. 그래서 못 알아볼 만큼 사람이 많이 컸다. 요렇게 볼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골리앗이 등장했을 때 사울이 그랬어요. 이기는 자에게 무슨 상을 주겠다고, 상 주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 상 주는 내용 속에는 결혼이 포함되어 있어요. 근데 결혼을 하려면 합법적으로 양가 부모님 인사를 해야 되니까, 어, 공식적인 인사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물어봤다. 이런 가능성도 있고요.
어, 그리고 네 번째 가능성은요, 아무 이유가 없는 거예요. 그냥. 그 꼭 사울 왕이 기억할 필요가 있었겠느냐. 왕인데 얼마나 왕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겠냐. 그런데 다윗, 소년 다윗이 와서 수금 좀 타고 이렇게 한 게, 그게 사울 왕한테 기억할 만큼 중요한 일이 아니었고, 옆에 있는 다른 신하들과 군 장관 아브넬에게도 이게 중요한 인물이 아니었다. 그래서 별로 기억할 필요가 없는 인물이었고 사울 왕은 기억을 못하고 있다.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. 다섯 번째 가능성은요, 뭔가 정치적 의도가 있지 않냐. 이것도 가능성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. 분명히 십육 장에서 만났고 사울 왕이 기억을 하고 있는데 십칠 장에서 진짜 이겨버렸네? 사울 왕도 못하는 거, 이스라엘의 누구도 못하는 일을 이 소년이 해버렸네? 그러면 이게 견제 세력이란 말이에요. 이 당시에는 그 전쟁 전문가가 왕이 되었었으니까요. 근데 전쟁에서 이렇게 크게 승리했는데 어, 사울 왕이 뭔가 견제하려는 의도에서 모르는 척 한 건 아니냐. 이렇게 다섯 가지 가능성을 합리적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냥 가, 가능성들을 쭉 늘어놨고요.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릴게요. 성경은 말이에요. 하나님의 관점으로 조명하는 것들이 있어요. 지금 이 부분에서 소년 다윗은 무명이에요. 사무엘상 십육 장만 해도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보내가지고 기름 부으라고 할, 할 때도요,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의 눈앞에도 다윗이 별로 크게 눈에 띄지 않았다고요. 오히려 다른 아들이 먼저 눈에 띄었죠. 사무엘도 처음 봤을 때 다윗이 눈에 띄지 않았단 말이에요. 하물며 사울에게 이게 눈에 띄었겠냐 이거죠. 사울 왕에게. 사울 왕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인데 다윗이 뭐 그렇게 중요한 인물이었겠냐 이거예요. 성경은 그러나 주목하고 있어요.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이 성경을 읽을 때 함께 다윗에게, 소년 다윗에게 주목하게 되죠. 십육 장에서. 그렇게 부각을 시키고 있으니까요. 그런 관점에서 보니까 이게 이해가 잘 안 가는 거예요. 십육 장에선 다윗과 사울이 만나는 장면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각인이 딱 됐는데 십칠 장으로 넘어가면은 사울은 다윗을 못 알아보는구나. 사울의 입장과 하나님의 입장이 다른 거죠. 그러니까 영화 감독이 어떤 장면에 스포트라이트를 주었다고 해서 그 극중 등장 인물들이 꼭 함께 그 스포트라이트를 중요하게 다룰 필요가 없죠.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서 다윗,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떤 관심을 갖고 있는지 보여주셔요. 그런데 이 소년 다윗은 세상에서 아무것도 아니었죠. 이게 제 생각이에요. 그렇게 볼 때 앞에 등장했던 다섯 가지의 가능성들을 따지자면 일, 이, 삼, 사 번, 어, 일, 이, 삼, 사 번이 함께 있는 그런 모습일 것 같네요.
그게 뭐였냐고요? 한 번 더 정리해 드리자면, 사울이 정신적으로도 문제 있었고, 그 다음에 다윗도 성장을 분명히 했을 것이고, 어, 상을 주는 것, 그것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 작업도 있었을 것이고, 그리고 이걸 기억할 만한 사람이 아니라서 이런 상태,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해요. 성경 가지고 질문해 주신 거 너무 감사해요. 되게 반가웠어요. 자, 이제 이 분 뒤에 잠깐 방송을 멈췄다가 이어서 지혜의 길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곧 돌아오겠습니다.